Test, test, one, two, three, one, two, three. David in the house, in the house. Guten Tag. Hello. Ciao. 하루 만에 할 수 있는 express 코스를 제가 다섯 시간 안에 끝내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뚜벅이 비엠더블유를 타고 다닐 겁니다. 비엠더블유가 뭐죠? 버스, metro, walk, 비엠더블유입니다. 우리 스텝진들을 피곤하게 만들 거예요. 다리가 부러지도록 걸어 다닐 거고 찡찡대면 goodbye 입니다. 그래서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하시죠. 빠빠빠빠빠빠. <laughs> 저희 동네가 좋은 이유, 절로 가면은 국도철이 있고 S반이라는 국도철이 있고 일로 가면은 우반이 있고 버스 역세권이라 그러죠. 한, 한 사람 오고 있는 거야? 자, 티켓을 어떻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조심하세요. vierundzwanzig Stunden Karte 하면 돼요. 우리는 zone이 A, B, C가 있어요. 베를린은 C까지 가면 너무 멀고 A, B가 그냥 다운타운 안에서 놀 수 있는 그런 거고 airport까지 가려면, 공항까지 가려면 이렇게 가야 돼요. 이십사 시간 하나에 십 유로예요. 구, 구 유로 구십. 그래서 이십 유로 주시면 돼요. 오십 유로는 아니게요. 카드로 주시든가. 얘를 and 아니, 이게 이제 그것도 돼, receipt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항상 먼저 이제 validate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찍고 가야지. 안 그러면 사람이 이거 왜 안 찍었어? 하면서 돈 벌금, 벌금을 냅니다. 언제 컨트롤러가 와가지고 체크할지 몰라요. 그래서 이거를 안, 안 사갖고 들어가지고 불법 차, 뭐라 그러지? 불법 무단, 무단 탑승했을 때는, 무임승차할 때는 한 칠십 유로 정도 벌금이 있어요. 칠십, 팔십 유로 벌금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버리는 거예요. 그럼 차라리 십 유로 주고 그냥 하는 게 나아. 근데 많이 올라가지고 한 번 탈 때마다 두 시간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한 지금 얼마야?
<gasps> 삼 유로 오십이나요. 빠밤. <laughs> 옛날에는 일 유로 구십이었는데 나왔을 때는. 근데, 근데 일 년마다 십 센트씩 올리더라고. 그게 지금 몇십 년이 된 거예요. 자, 일로 오세요. 자, 저희가 어느 행으로 가, 어디 쪽 종점을 보여준다? 종점을 보여주면서 그 옆에 있는 숫자가 보이죠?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삼 분 후에 도착, 육 분 후에 도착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상한 게 몇 번 출구에서 나가는 이런 건 없고, 그래서 우리는 버스를 탈 것이니 동물원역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U neun, U nine. 지금은 발터슈라이버 플라츠라고 이름이 없네요. 아, 여기 있다. 발터슈라이버 플라츠 있고, 여기서 쭉 Zoologischer Garten이라 가지고 동물원이에요. 그래서 이 거리는 명품 거리, 이 여기는 옛날 중앙역이었어요. 중앙역인데 중앙역이 다시 세-, 생기고 이천육 년도 칠 년도에 생기고, 여기는 그냥 이제 기차들이 많이 지나가는 그런. 그래서 여기는, 여기 이 동네는 이제 터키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 그렇죠. 네, 지금 U nine이 왔습니다. 독일은 베를린 이렇게 노래요. 자, 유럽에서는 옛, 베를린은 옛날엔 진짜 안전하고 소매치기도 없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 소매치기 분들이 다 넘어왔어. 관광객들이 다 베를린에 간, 이렇게 온다는 거 아니까. 그래가지고 소, 귀중품 같은 거는 좀 많이, 어, 꽁꽁 싸매고 다녀야 돼. 유럽 여행은. 베를린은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다른 나라들은 막 프라하, 파리, 스페인, 와, 이태리 조심조심 하세요. 자, 이걸 타고 한 다섯 정거장을 갈 겁니다. 제가 베를린 처음 이사 왔을 때 한 십 년 동안, 십 년 넘게 우리가 가는 동네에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금 사는 동네를 이사 올 때 어떻게 이사 왔는지 알아요? 전철로 이사했어. <laughs> 그러니까는 집을 공사하고 있었으니까 집에서 공사, 공사할 때는 항상 들여받아줘야 되나 맨날. 그래가지고 아저씨 잘하고 있나 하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가지고 오면서 창고에다 넣는 거야, 내 짐을. 공사 끝날 때 이제 창고에서 올라오고. <laughs> 진짜 이사를 전철로 했어. 대단하죠. 이상 이동규였습니다. 빠빠빠빠빠빠. <laughs> 어때요? 여보세요? 잘 가고 있니? 좀만 기다려. <laughs> 오늘의 목표, 내 소속사 스태프들 눈 돌아가게 만들기. 계속 왜 저래 이렇게 만들기. 갑시다. 저희는 동물원 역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에 그 베를린 하면은 떠오르는 게 카레 소세지예요. Currywurst라고 어 뭐랄까 진짜 유명한 곳이 있는데 그거를 하나를 여기다가 차렸어. 가지고 한번 시식하고 우리 시작할까요? 여기 보이시죠? 큐리 sechsunddreißig라고 큐리 삼십육인데 어, 지금 이 줄을 서고 먹어야 될까요? 원한다 안 원한다. 밤에 오면서 먹을까? 그죠? 하루 만에 할 수 있는 express 코스를 제가. 그리고 이게 전쟁 때 폭탄 팍 맞아가지고 부서졌는데 여기, 여기가 거의 심지, 베를린 서독이 심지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전쟁을 상징하는, 전쟁을 해야지 말아야 될 거를 하면 reminder 해주는 그런 의미로 무너진 채 그냥 이렇게 보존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옆에 들어가 보면 여기가 치-, 채플, 여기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장난 아니야 여기. 채플 들어가면 좋아할 것 같아. 그리고 이 길로 쭉 가면 한국 대사관이 나와요.
보시면 저기 케이에프씨가 있거든요. 진짜 유럽에 케이에프씨가 진짜 드물었거든요. 저기에 빡 생겼어. 그리고 화요일마다 윙 데이 해가지고 오십 퍼센트가 화요일마다 오십 퍼센트 싸게 먹을 수 있었어요. 내가 뭘 했겠어요, 화요일마다. <laughs> 저거 싸들고 술 마시 빠빠빠빠빠빠. <laughs> 화요일마다 왔던 케이에프씨. 자, 이 광장은 마약 밀수가 제일 많이 <laughs> 일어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경찰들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에 옛날에 여기 이제 크리스마스 때는 크리스마스 마켓이 여기 팍 생기거든요. 아이스링크 생기고 막 뭐가 막 생겨. 유원지 같이. 그래서 여기서 뭔가 좀 광장이, 광장이 많이 쓰임이 다 되는 것이고. 자, 여기는 이렇게 좀 박물관 같이 해놨어요, 안을. 그래서 보시면 이거를 다 이렇게 보존한 거야.
Hinter mir zum Beispiel.
여기는 이제 보존을 해가지고 똑같이 이제 남아있는 거는 남겨놓고 더 이제 정확, 완벽도를 이제 아직 남겨놓은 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계단이 있고 올라가는 거야. 자, 이제 여기선 예배를 못 드리니 예배 드릴 수 있는 전당, 아, 교회를 이렇게 지은 거예요. 여기 다 모자이크 처리가 돼가지고 너무 예뻐. 그래서 저는 여기 오면 한번 기도, 기도 한 바가지 하고 가요. <laughs> 너무 온유하지 않아? 그리고 이제 오르가니스트가 가끔 연습할 때가 있어. 그땐 더 좋아. 빠빠빠빠빠빠. <laughs> 제가 베를린에 친구들이 오면 무조건 여기, 내가 집이 여기 있었으니까 <laughs> 여기부터 시작이야. 그리고 다 쇼핑. 그리고 저기 맨 끝에는 카데베라는 그 한국이랑 비교하면은 그 갤러리아 명품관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세워놓은 거라서 거기에 이제 동독에서 서, 서독 베를린에 와, 왔다, 전학을 왔다 그럼 바로 저희 가서 쇼핑하는 거지. 너무 웃기죠? 그랬어요. 이 길만 오면 항상 우리 집 가는 것 같아가지고 좋아. 갑시다. 이러세요.
자, 베를린에서는 딱 두 가지 버스가 있, 아, 두 가지 버스를 타면 좀 동네를 볼 수 있는 버스가 있어요. 백 번하고 이백 번. 그래서 딱 봤는데 여기서 기다리면서 백 번이 오면은 백 번 타고 이백 번 타고 이백 번 타려고 했는데 이백 번이 벌써 가버렸네. 근데 백 번이 더 좋긴 해. 베를린 버스가 언제 오냐 체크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얘네를 찾아. 근데 얘는 여기는 관광지니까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 육 분 후에 오고 구 분 후에 오고 막 이렇게 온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리스트가 이렇게 딱 있어. 그럼 백 번, 이백 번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보는 거야. 여기서 몇 시에 오냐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은 세 시, 지금 몇 시예요? 지금 시각은 지금 시각은 한 시 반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한 시 삼십칠 분에 오는 걸 타면 될 것 같아요. 놓쳤나? 어, 아니, 칠 분에 옵니다. 그래가지고 보면 돼요. 하루 만에 할 수 있는 express 코스를 제가 과연 이 층 버스가 올 것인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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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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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laughs> 네, 지금 버스를 타고 백 번 버스를 타고 국회의사당에 도착했습니다. 따라와 보시겠어요? 이게 국회의사당인데 저기 위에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티켓 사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통해 가지고 여기가 국, 어, 저기까지 올라가서 체험을 할 수가 있어. 티켓 사야 되는데 오늘 express 코스니까 그냥 보기만 하세요. 지금 보이고 있는 저기 개선문입니다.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토어. 베를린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자연이랑 도시랑 함께 할 수 있는. 문제는 베를린이 딱, 어? 뭐라고요? 뭐라고 그랬어요? 지금?
안 했는데?
아, 베, 베를린이 딱 없는 게 하나 있어. 베를린에 물도 있고 green도 있는데 산이 없어요.
어, 맞아, 맞아.
왜냐, 베를린은 평지야. 그래서 자전거 타고 다니기가 제일 좋아요. 모든 게 빠르고 평지라서 힘들지도 않아. <laughs> 아예 기아도 없어. 기아 없어도 돼. 핵심만 딱 요점만 간단히. 그러면 저거 뭐예요? 그러면 그거나 알아서 찾아보세요. 전쟁 났을 때 여기서 막 protest하고 여기서 그냥 뭔가가 많이 일어나.
광화문 같은 곳이죠. 계산문이 있으니까. 지방방송 어디서 나오는 거죠? 이거 아닌 것 같아. 자, 오늘은 여기는 여기를 가고 딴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거만 보면 돼. 가자. Well, this is public place. Jesus. 저렇게 갑질하는 백인들을 보면 소리를 질러줘야 돼요. 어? What? 넘어져 하면서 넘어져? 그것도 옛날, 아니 나도 한국에 저 왔을 때 이거 유행이었거든. 넘어져 했는데 그게 이제 한 하나 좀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조금 이 세, 외국에서 산 이 세들이 한국말 못하는 애들이 막 이렇게 넘어져? 넘어져? 그거나 알아서 찾아보세요. <laughs> 자, 봐봐. 저 한복판에 블럭 보이시죠? 길 한복판에 블럭이 보여야 돼. 여기 중간에 있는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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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 그걸 나중에 퀴즈를 드릴게요. 저게 뭔지 생각해봐요. 왜 저, 저기만 이렇게 이렇게 있었을까? 블록이. 자, 여기 어, 뭐라고 생각해요? 딱 봤을 때 무슨 무슨 감정이 오나요? 무슨 감정이 오나요? 뭐 같아요?
공동묘지.
왜 그럴까요? 여기가 홀로코스트 museum이라는 그런데요. 그래가지고 behind가 뭐냐면 이제 독일이 유대인들을 위해 그 사과하는 마음으로 이 땅을 줬어. 그리고 이 땅에다가 그 커미션을 내가지고 뭐 하나 그냥 remembrance 할 수 있는 기념, 뭐라, 추모? 추모를 할 수 있는 그런 park로 만들어 달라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나는 진짜 독일 사람들의 이, 이 사과 방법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유대인 museum 가면 좋은데 시간이 없어서 못 가네. 너무 좋아. 여기 가다 보면은 여기 제가 짧았잖아요. 이제 길어지는 거야, 조금씩. 근데 이게 어떻게 길도 되게 언덕이 있고 여기서 이제 나 잡아봐라 하면서 미로를 할 수가 있어.
빠밤. 그래서 모든 사, 사람들이 기념사진을 찍는 곳입니다. 뭐 이러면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고 다 찍고. 밤에 오면 더, 더 멋있어요. 여기 땅에 불이 있는 데가 있거든요. 발에 이제 lighting이 있어요 이제. 그래가지고 요런 요런 데서 한번 우리 기념사진 찍어줘야겠죠? 자, 여기서부터 공사가 없네요. 갑자기 푸르른 여기서 이제 뭐 하나 뮤직비디오 하나 찍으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하면서 단풍. 아. 오케이, 다음 곳으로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컷. 빠빠빠빠빠빠. <laughs> 아, 자, 콘서트 여기 이 동네에 오페라 하우스가 두 개나 있어요. Komische Oper Berlin, Staatsoper Berlin, 그리고 Konzerthaus 여기 있고, 그리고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공연을 하고 이제 이 바를 와, 뉴튼 바, 뉴튼 바 와가지고 칵테일 팍팍팍 마시고 그리고 이제 막 떠들다 가는 거야. 근데 독일 애들은 딱 한 잔 마시고 한 네 시간을 떠들다가, 그럴 때 나는 몇 잔을 마시겠어요? <laughs> 한 열 잔 정도 마시고 만취돼서 가죠. 지금 여기 환한데 저녁에는 좀 깜깜해가지고 분위기가 있어. 네.
아스파라거스다 그거. 이거 얘기해 주셨던 거.
네. 이게 사, 오월이 아스파라거스 시즌이라 가지고 모든 식당에서 아스파라거스 그 사, 오월에는 그 메뉴가 따로 있어요. You know? 자, 여기에 콘서트 하우스 뒷면이죠? 여기는 한스 아이슬러라는 음대예요. 그 동독, 그러니까는 서독은 우데카, University des Berlin, 아 Künstler Berlin. 그래서 거기서 베를린 음대가 있고 동독에는 Hochschule für 한스 아이슬러 이름을 가지고 오는 그 동독 음대가 있어요. 여기는 한국이랑 비교를 하면 좀 예종급, 그리고 동독 아니 어, 서독 어, 음대는 베를린 음대는 서울대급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빠빠빠빠빠빠. <laughs> Are you ready? Let's go.